주파수의 경계를 넘는 이중 수신 기술로 새로운 경험을 시작하세요. 여러 주파수를 동시에 청취하고 싶으셨던 적 있으신가요? 중요한 순간에 신호가 끊겨 불편했던 경험이 있으셨다면 이제 걱정을 덜어드릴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콴셩 TK11 멀티 밴드 스펙트럼 분석기입니다. 이 제품은 다양한 대역에서도 끊김없는 신호를 제공하여 확장된 coverage를 가능하게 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안정적인 통신을 보장하는 콴셩 TK11로 통신의 새로운 기준을 체험해보세요. 통신의 한계를 뛰어넘는 강력한 힘, 8W의 출력으로 장거리 소통이 가능해졌습니다. 중요한 순간마다 통신이 끊겨서 답답했던 기억이 있으실 텐데요. 이제 그런 걱정은 접어두셔도 됩니다. Baofeng UV5R 트라이 파워 워키토키가 그 해결책입니다. 이 제품은 최대 8W의 강력한 출력을 자랑하며 장거리에서도 안정적인 통신을 제공합니다. 또한 128개의 채널을 저장할 수 있는 기능 덕분에 원하는 주파수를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고품질의 신호로 더 이상 약화된 통신에 대한 걱정 없이 확실하게 연결되며 중요한 순간에도 끊김 없는 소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차원의 커뮤니케이션을 경험하고 싶다면 Baofeng UV5R로 시작해보세요. 장거리 여행 중 워키토키 배터리가 갑자기 방전되어 당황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다양한 기기의 충전기를 챙기느라 짐이 늘어나곤 하셨죠? Baofeng UV-17 Pro V2 tri-band 워키토키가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드릴 제품입니다. 이 워키토키는 Type C USB 충전을 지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행 중에도 보조 배터리나 노트북을 사용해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긴급한 상황에서도 빠르게 대비할 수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정말 매력적입니다. Baofeng UV-17 Pro V2와 함께라면 이제 어디서든 소통이 가능합니다. 지금 이 기회의 구매를 고려해보세요.